오, 역시 가솔린. 아니 이거 어떻게 앉으라는 거야. 딸깍 딸깍. 8단 자동 제법 부드러운데? 아직도 이게 뭐니? 오, 파노라마 선루프 겁나 넓어. 이게 후방 카메라 화질 어쩔? 저희가 얼마 전에 티구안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 출시 현장에서 디자인을 살펴봤었죠. 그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몇몇 매체들은 출시 전에 이미 시승차를 탔는데 저희들은 안 주더라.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우리도 시승차를 빨리 받을 수 있다. Please help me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기도 좀 하셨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진짜로 도와주셨나봐요. 비교적 출시 행사 후에 이 티구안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 시승차를 빨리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좀 짧은 시간이지만 이 주행 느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환카가 좀 빨리 커졌으면 하는 바램을 모아 모아 모아서 지금부터 환카. 그동안 제가 티구안을 두세 번 시승차로 만났었죠. 걔네들은 전부 디젤이었었거든요. DSG 변속기가 들어가 있었고요. 하지만 오늘 만나고 있는 티구안은 티구안 최초로 가솔린 모델, 그리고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는 구성입니다. 사실 제가 이 티구안 가솔린 모델 시승을 앞두고 그동안 탔던 폭스바겐 모델들을 쭉 돌이켜봤더니 가솔린을 탄 적이 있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있긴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 탔던 제타가 가솔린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솔린 모델이 바로 이 티구안이고요. 사실 요즘 뭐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거기에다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심지어 전기차까지 한 가지 모델을 가지고 정말 많은 powertrain을 얻는 차들도 있죠. 근데 이 티구안은 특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그동안 디젤만 팔다가 이제서야 가솔린 엔진이 추가된 거예요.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전기차도 아니고 가솔린 하나 추가됐을 뿐이에요. 이제서야 들어온 게 아쉬울 뿐이지 이 엔진 자체가 대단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동안 탔던 폭스바겐이 거의 다 디젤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신선하다 정도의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비 이렇게 많아.
안개도 자주 끼지 않아?
맞아, 여기 물 한 개 껴가지고 되게 멋있을 때 많어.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이. 시승차의 공차 중량이 1700kg을 조금 넘는 수준이고 마력은 186마력. 여기 가평 쪽이거든요. 여기까지 오는 와중에 서울 시내를 뚫고 막 왔어요. 중간에 점심도 먹고 차도 엄청 막히는 길 뚫고 오고 쭉 오면서 느낀 결론, 가뿐하게 달립니다. 지금 파란불 들어왔죠? 시속 8에서 꾹! 가자! 자, 가자! 자, 시속 70, 60. 자, 요 정도의 가속입니다. 제원표상으로 보니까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를 도달하는데 9.3초가 걸리더라고요. 과거 저희가 탔던 디젤 티구안은 9.4초였어요. 제가 딱 오늘 달려보니까 0.1초가 빨라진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뭐 사실 시간으로만 따졌을 때는 큰 차이가 안 나죠. 0.1초 차이니까 거의 무의미하다고 보셔도 되는데, 그렇긴 하지만 숫자로는 차이가 안 나지만 느낌상으로는 다르긴 다릅니다. 이 디젤 엔진이라는 게 압축 착화 방식이잖아요. 무겁고 뭔가 진득한 엔진이 꾸역꾸역 돌아가는 느낌이라면, 가솔린 차들은 가뿐가뿐 사뿐사뿐 용 돌아가는 게 가솔린 엔진이잖아요. 딱 얘가 그래요. 시간으로는 차이가 안 나지만 이 엔진의 회전 질감 때문에 막상 달리는 느낌, 시속 100을 찍는 느낌은 훨씬 더 가벼워요. 사실 배기량으로 봤을 때, 그리고 터보를 얹은 걸로 봤을 때 맘만 먹으면 186마력이 뭐예요? 뭐 300마력, 심지어 400마력대에도 어렵지 않게 뽑을 수 있는 시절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얘는 186마력에서 좀 자중했죠. 이건 다분히 연비, 편안한 주행, 내구성 이런 쪽으로 초점을 맞춘 세팅이 아닌가. 이 정도 출력을 가지고도 막상 이렇게 달려보면 힘이 부족하다는 얘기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뭐 거의가 아니고 전혀 안 듭니다. 더 출력이 세봤자 어디다 써먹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발놀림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살짝 아쉬운 점이 있죠. 복합 공인연비가요 10.1km거든요, 리터당. 이거보다 출력이 더 높은 산타페 소렌토를 봤을 때도 같은 기름으로 더 멀리 달리는 걸 봤을 때, 아, 이건 좀 아쉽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4모션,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넣었으면 연비가 여기서 더 떨어졌겠죠. 이런 전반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 그래서 마력을 더 높이지 못한 이유도 있겠구나 싶고요.
자, 근데 여기서 남은 게 하나 있죠. 바로 감성. 4기통 가솔린 2리터, 뭐 충분히 어느 정도 감성을 보여줄지 예상이 됩니다. 과연 그런지. 오, M340 제 드림 카. 잘가. 자, 쟤는 6기통이고 저희는 4기통이죠. 쟤는 3000cc, 우리는 2000cc. 회전 질감을 한번 느껴봅시다. 쟤처럼 부드러운 회전 질감은 아마 아닐 것 같고. 자, 3000rpm, 4000rpm, 더는 안 내려가는구나. 자, 여기서 RPM을 한번 쭉 높여볼게요. 지금 6000rpm이거든요. 아, 6000, 5000 요때는 매끄럽긴 하거든요. 근데 소리가 좀 가냘프네요. 이건 어쩔 수 없죠. 지금 제가 이걸 탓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렇다. 5500rpm 요렇게 쓸 때 진동은 전혀 없고요. 회전 질감도 꽤 매끄럽거든요. 다만 소리가 좀 에라. 아, 소리가 에라. 에라이. 디젤 티구안은 7단 DSG를 썼었는데 가솔린으로 바뀌면서 그냥 일반적인 토크 컨버터 방식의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뀌었죠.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저 개인적으로 이 DCT 변속기보다 그냥 자동 변속기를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과거 디젤 티구안을 탈 때 말씀드렸던 DSG 변속기의 느낌, 정말 자동 변속기가 부럽지 않을 만큼 잘했었어요. DSG 변속기를 오랫동안 만들어왔던 폭스바겐의 내공이 느껴졌었다고나 할까요? 불만이 없었어요. 왜 그 DSG 특유의 단점 있잖아요. 막 클러치 딱 붙을 때 서걱거리고 약간 거칠기도 하고, 또 가다서다 반복할 때 가끔 충격도 있고, 뭔가 좀 매끄럽지 않은 꺼끌꺼끌한 느낌이 DCT 변속기의 대표적인 단점인데, 그걸 잘 감췄던 게 바로 DSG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태생적인 한계는 어쩔 수 없거든요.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뀌니까 DSG도 좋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매끄러운 느낌이 살아있어요. 딱히 흠잡을 게 없습니다. 제때제때 제가 원하는 기어 바꿔 물고요. 충격 느낀 적 없고요. 주행 모드도 스포츠로 세팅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티구안을 타고 가장 세게 달리는 설정이겠죠. 이 상태에서 패드를 통해 RPM을 쥐어짜거나 또 upshift를 하거나 이렇게 변속을 반복해보면 이 반응 속도가요. 자, 가속 up, 자, 다운, 웅, 다운, 웅. 자, 가속 up, 자, 감속 다운. 오, 오케이. 오케이. 평균보다 조금 빠르다고 할까? 기대했던 수준의 변속 반응 속도는 충분히 보여주는 셈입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불만이 남죠. 뭐냐? 아, 두 가지 불만이구나. 일단은 이 기어 레버의 생김새. 지금 이거 21세기에 드드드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이게 뭐예요? 골프만 해도 정말 전자식 shift로 딸깍딸깍 움직이는 그 돌기가 달려있잖아요. 그리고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도 버튼 혹은 다이얼로 변속을 하게 만들고 있죠. 그게 요즘 추세이거늘 이 티구안은 아직도 기계식 방식을 써서 드드득 드드득 이 부츠로 만들어놨어요. 두 번째 아쉬움, 매뉴얼로 변속을 했을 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이 반대입니다. 우리가 감속을 하면서 shift down을 하려면 앞으로 미는 게 맞죠. 무게가 앞으로 쏠리니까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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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물리적으로 자연스럽습니다. 가속을 할 때는 무게가 뒤로 쏠리니까 웅, 웅, 웅 이게 맞는 거고요. 근데 얘는 앞이 플러스 뒤가 마이너스 거꾸로 달아놨어요. 현대도 이랬었죠 예전에. 근데 요즘은 다 그런지 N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N의 경우에는 확실히 앞이 마이너스 뒤가 플러스로 바뀌었거든요. 얘는 아직도 앞이 플러스 뒤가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마음에 안 들어요. 브레이크 밟고 속도 줄여야 되는데 이게 뭐야, 뒤로 당겨야 되잖아. 몸은 앞으로, 레버는 뒤로. 말씀드리는 순간 마침 램프를 만났습니다. 쫙 쭉 돌죠. 오, 램프 돌 때 기울어짐이 생각보다 높네요. 롤링 적당한 선에서 잘 막았어요. 그동안 탔던 티구안, 아니다, 조금 범위를 넓혀서 그동안 탔던 폭스바겐 모델들을 전부 기억 속에서 되새김질 봤을 때 전반적으로 비슷비슷한 느낌이 나요. 어떤 느낌이냐면 골프도 그랬고 티구안도 그랬고 또 아테온도 그렇고 투아렉은 예외로 칩시다. 걔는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었고 몸값이 나가는 폭스바겐이었으니까 걔는 일단 좀 빼고요. 걔 빼고 나머지 폭스바겐들은 어떤 차를 타건 이 하체 느낌이 되게 비슷하다는 점 상당히 재밌죠. 어떻게 비슷하냐면 말랑말랑해요, 기본적으로는. 근데 또 코너에 들어가면 잘 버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되게 한 1억 넘는 차들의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냐, 또 그건 아니에요. 하체 부속을 봐도 고급스러운 부속 별로 안 보이거든요.
Multi-link 서스펜션이긴 하지만 좌우 lower arm 이런 걸 보면 그냥 현대기아급이에요. 현대기아의 중형급 그 주철로 만들어져 있는 그 정도 급의 소재를 쓰고 있고, 또 두께도 뭐 일반적인 수준입니다. 뭐 대단히 인상적인 소재, 인상적인 두께를 가지고 있는 하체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7, 8천, 억 요렇게 나가는 차들의 되게 고급스럽고 쫙 깔아앉아 있고 묵직하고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런 제너럴 브랜드, 대중 브랜드의 범주 안에서는 그래도 되게 말랑말랑한 듯 하면서 적당히 운동 성능은 챙겨낸 그 정도의 하체 느낌입니다. 괜히 또 운동 성능 챙긴다면서 막 통통 튀고 약간 불쾌한 느낌을 내주는 차들이 있거든요. 폭스바겐은 그렇지 않아요. 승차감과 운동 성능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았어요. 그런 점들은 상당히 높이 삽니다. 지금 이 가솔린 티구안도 과거 디젤 티구안과 아주 비슷한 느낌이 나요. QM6를 봤을 때 걔는 가솔린, 디젤, LPG 이 엔진에 따라서 승차감 차이가 꽤 컸거든요. 이 티구안은 제가 디젤 티구안의 기억을 지금 바로 연이어 탄 건 아니어서 제가 100%까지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얼추 비슷한 승차감 같아요. 이런데 밟으면 통통 이런 느낌도 비슷해요. 여기 거긴데? 중미산 왔는데?
어? 어?
우리 너랑 나랑 갔던 카페잖아. 길 잘못 들어가지고.
이게 회귀 본능인 거지, 회귀 본능. 연어가 강을 따라가듯이.
아니 근데 화질이 이게 뭐야?
심지어 화면도 그래 큰 화면은 아닌데.
이거 색감도 약간 물 빠진 것 같고 해상도도 그렇게 높지 않아.
그럼
아, 화질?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화질 에러.
네.
지훈아, 너 그거 알아?
네? 몰라요.
나 잘생긴 거. 아, 그건 더 모르겠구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럼 알고 싶지도 않지 그건.
구독자님들한테 물어볼까요? 이광환 잘생겼다 vs 못생겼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누가 이기는가는 세봐야지.
아, 안 돼. 이거 담기지 마.
누가 이기는가 세봐야겠다. 몇 대 몇으로 지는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자폭 같아. 하지 마. 마스크 벗은 게 낫다? 낀 게 낫다. 아, 이거 그만하자. <laughs> 자폭 같아. 하지 마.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었냐면, 이거 알아? 여기 일렬 동승석 시트 밑에 보면 소화기 있다. 소화기.
소화기? 뭐 레이싱카예요?
근데 내가 알고 보니까 이게 7인승 이상이면 법적으로 장착을 해야만 한대. 근데 지금 이 티구안이 올스페이스를 통해서 크기가 커졌고, 또 5인승 올스페이스가 있었다가 7인승 올스페이스가 나온 거잖아 지금.
네.
그렇다 보니까 7인승이 되면서 소화기를 달고 나온 거지. 소화기를 차라리 딴 데 달고 요걸 전동으로 만들어주지. 아, 여기 통풍 넣어준 건 thank you거든?
네.
E급에 통풍 시트 넣어준 것까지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감사합니다 하고 봤더니 집에 가려고 봤더니 약간 기분이 나빠. 이거 넣어준 건 실컷 자랑하고 이거 뺀 건 말 안 하더라고. 누가 지금 5천만 원짜리 수입차를 타면서 동승 시트를 돌돌돌돌 돌려가지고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고 싶겠냐고.
그러니까.
준아, 이런 것도 있다. 지난번에 이것도 우리 디자인 살펴볼 때 몰랐던 거거든?
뭔데?
요게
오, 뭐야 이거?
랜턴이야. 여기 이렇게 끼면 실내 조명, 이걸 빼면 랜턴.
오, 씨. 오. 어, 아, 눈뽕. 형 얼굴이 더 비슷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근데 생각보다 밝은데?
이런 거는 좋지.
근데 충전은 어떻게 하나?
여기 꽂아놓으면 충전되는 것 같은데? 여기 단자 있어서.
아, 단자가 있네. 충전할 필요도 없고 그럼 따로. 좋다.
여기는 노란색 LED, 여기는 하얀색 LED잖아. 이렇게. 실내 등은 노란색이 훨씬 낫거든.
네.
그리고 뭔가 밤에 비출 때는 하얀색이 훨씬 더 쨍하고 밝고. 그리고 색깔도 달리한 거. 이런 거 좋고. 근데 산타페 소렌토는 LED를 여기 이만큼 박을 수 있다는 거, 옵션을 통해서. 형 텐데? 자, 과속방지턱 처리는 잘하나? 자, 나쁘지 않아요. 과속방지턱을 좀 속도 줄이지 않고 다소 과격하게 넘더라도 제법 깔끔하게 처리해내죠. 엔진, 변속기, 승차감, 편의장비, 디자인, 뭐 하나 대단히 훌륭한 것도 없고요. 깔 것도 딱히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폭스바겐 모델들을 가리켜 땡땡의 교과서다 라는 표현들을 하잖아요. 특히 골프, 해치백의 교과서다 라고 일컫곤 하잖아요. 이 티구안도요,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얼추 SUV 교과서 같은 느낌이 납니다. 교과서라는 게 있잖아요. 학생들이 어떤 과목을 배울 때 정말 꼭 이것만큼은 알고 가야 돼 라는 걸 알려주는 책입니다. 티구안도 그래요. SUV가 꼭 갖춰야 되는 건 빠뜨리지 않고 이 기본기를 잘 다져놨다는 느낌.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교과서 같다는 말이 마냥 칭찬도 아닙니다. 왜냐? 요즘 참고서들이 워낙 좋거든요. 비슷한 값으로 살 수 있는 다른 차들, 그러니까 참고서 같이 만들어 놓은 차들을 보면 화려하죠. 편의장비 많죠. 교과서가 챙기지 못한 덕목들을 챙긴 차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쟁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심지어 그런 차들이 가격까지 더 싸다면 이 티구안의 위치가 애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국산 경쟁 모델들의 차 만들기 실력이 독일 차들보다 한참 하수였었죠. 타보면 그냥 뭐 한 100m만 운전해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차 만드는 실력이 하늘과 땅 차이였어요. 하지만 요즘은 절대 그렇지 않죠. 우리가 기본기 기본기 하는데 언제적 기본기입니까? 요즘 현대기아 동급 모델들 좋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독일차의 프리미엄, 또 이 교과서 같은 듬직함 좋긴 한데 과연 얼마나 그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지 조금 의심스럽기도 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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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자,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만나봤습니다. 확실히 디젤 모델보다 조용조용하고 부드럽고 사뿐사뿐 가뿐가뿐 잘 달려나갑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화도 나쁘지 않았고요. 승차감도 매끄러웠고요. 특히나 공간, 올스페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티구안보다 확실히 공간면에서 유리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데 이 시야를 두리번 두리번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팔리고 있는 여러 SUV가 시야에 들어오죠. 이 대목에서 고민이 시작됩니다. 5천만 원. 어? 더 크네? 힘도 더 세네? 어? 근데 더 싸네? 수입차가 아닌 국산차인 거 빼고는 이거 저울질이 이제 좀 애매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티구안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 결론은 할인을 얼마 받고 사느냐가 핵심일 것 같네요.
지금까지 환카.
<laughs> 지금까지 환카.